야긴과 보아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리고 그 높이는 각각 십팔 규빗, 각각 십이 규빗 되는 줄을 둘만 하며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깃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 입구에 두 개의 큰 기둥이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특별히 무엇을 받치고 있는 기둥이 아닙니다. 그 위에 지붕이 없습니다. 그냥 공중을 향해 서 있는 상징적인 기둥이 두 개가 있습니다. 무엇을 상징할 거예요? 바로 이것은 성전에 들어오는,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받을 은혜가 무엇인지를 이 두 기둥을 통해서 알려주는 거죠. 예배를 통해서 어떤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는지, 또 받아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이 야긴, 제킨은 뭐냐면 그분이 세우신다, 일으켜 주신다, 다시 세워주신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 왼쪽의 기둥은 보아스라고 그러는데, 보아스는 그분에게 능력이 있으시다, 그분은 능력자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예배의 말씀을 통해서 항상 야긴과 보아스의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야 됩니다. 야긴 보아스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보아스, 하나님의 능력으로 야긴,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 이것입니다. 때때로 인간이기 때문에 쓰러지기도 하고 연약해서 실수도 하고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회개하면 야긴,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를 세워주시는, 우리를 살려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 이것이 야긴의 하나님이시죠. 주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나오신 모든 사람들은 성경에 보면 새 힘을 얻었어요. 능력을 받았어요. 다시 세움을 받았어요. 다시 회복했어요. 나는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쉽지 않은 이 세상, 때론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빠져서 비열해지는 순간도 있었을 거예요. 때로는 육신의 이 질병으로 인해서 엄청난 캄캄한 밑에 나락 속으로 떨어질 때도 있었을 거예요. 때로는 가정의 문제로, 자녀 문제로, 부부 문제로, 내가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얘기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끙끙 앓는 이런 것도 있을지 모릅니다. 때때로 신앙의 갈등이 있을 수 있죠. 끝없는 방황으로 헤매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러나 나의 주님은 야긴이십니다.
나의 주님은 그럴 때 나를 일으켜 주시고 나를 세워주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을 도와주시는 보아스 능력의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문제는 내가 주님의 손을 안 잡아서 그렇죠. 문제는 내가 주님께 부르짖지 않아서 그렇죠. 문제는 그 세상에서 그걸 찾으려고 하니까 그렇죠. 세우시는 하나님, 야긴의 하나님, 여러분들 힘을 주시는 능력의 보아스의 하나님을 매 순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우리들은 이제 세상을 나갈 때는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야긴 같은 기둥, 보아스 같은 기둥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기둥이 되어야 될까요? 교회의 기둥은 죽어야 합니다. 내 교만이 죽어야 되고, 내 자아가 죽어야 되고, 시기 질투가 죽어야 되고, 음란이 죽어야 되고, 술 취함이 죽어야 되고, 방탕함이 죽어야 되고, 분리가 죽어야 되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에 나오는 것들이 죽어야 되는 겁니다. 내 잘못된 생각, 내 잘못된 습관, 내 잘못된 이기심을 베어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둥은 튼튼해야 됩니다. 튼튼하지 않은 기둥은 기둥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딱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은. 신앙생활은 불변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건강하고 튼튼해야 됩니다. 구원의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아야 됩니다. 기둥이 튼튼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속이 단단히 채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기둥은 어디 세워져야 됩니까? 주춧돌 위에 세워져야 됩니다. 성전의 기둥은 이 머릿돌 위에 세워지고 모퉁이돌 위에 세워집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성전의 머릿돌이 되셨고 모퉁이 돌이 되셨고, 그래서 교회의 기둥은 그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성전의 이 기둥이 되려면 마음이 견고하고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는 줄을 내가 암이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보아스와 야긴입니다.